안녕하세요. 필리핀 내에서의 수족구병이 계속되고 있어 주의가 당부되고 있습니다. 뉴스에서 소식 전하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보건부는 올해 들어 수족구병이 계속되고 있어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이월 이십이일까지 칠천오백구십팔 명의 환자가 발생하였는데 이천이십사 년 같은 기간에 이천육백육십오 명보다 세 배 가까이 증가한 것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동안에만 이천오백 명이었습니다. 대부분의 환자인 오십이 퍼센트가 센트럴 루손, 미마로파, 메트로 마닐라, 코르디에라 자치지역에서 발생하였고 오십육 퍼센트의 환자가 사 세 미만의 아동이고 이천육십구 명은 오 세에서 구 세 아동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마르코스 대통령이 포고를 필리핀에서 완전 금지한 것이 필리핀이 경제활동 회색 리스트에서 제외된 주요 원인이라고 대통령궁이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정부의 노력과 돈 세탁이나 테러 지원금에 대한 정부의 개혁이 회색 리스트에서 벗어난 원인이라 설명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한국과 필리핀은 청정에너지 해법을 위한 협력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지식 나눔 프로그램을 통해서 필리핀의 필요 기술 지원과 정책 가이드를 지원하고 양국 간 경험을 교환하고 함께 시도하게 됩니다. 전기차 조립, 충전 인프라, 재생에너지, 전력망 현대화, 고급 배터리 저장 시스템, 핵에너지 개발 등을 교환하게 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깔라온 화산 반경 육 킬로미터 이내에 살던 주민 팔천오백구십육 명이 여전히 대피소에 머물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삶의 터전을 떠나 삼 개월 넘게 대피소에 머물면서 많은 사람들이 지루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민방위국은 아무리 고급 호텔이라도 삼 개월 머물면 지루하다면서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고 대통령에게 보고했습니다. 또한 대피소로 사용되는 스물두 곳이 학교로 대피소 목적의 건물이 아니라 불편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지난달 대통령은 화산 인근 주민을 이주시키기 위한 장기적인 계획 수립을 지시한 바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범죄수사국 씨아이디지는 까비떼에서 불법 의료행위를 하던 세 명의 베트남인을 체포했습니다. 체포와 함께 의약품과 시술 관련 장비, 노트북 서류, 의료용품 구매서 등을 압수했습니다. 이번 작전이 필리피노나 외국인 중에 불법 의료 행위를 하는 사람들에게 경고가 될 것이라고 씨아이디지가 밝혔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건설부는 버스 전용 차로를 폐쇄하면서 에드사 정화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교통부 및 엠엠디에이와 협력하여 진행하고 있습니다. 연휴 없이 하루 스물네 시간 공사를 계속 진행하여 조속히 마치기 위해 일단 버스 전용 차로를 폐쇄했습니다. 한 개의 북행 방향과 열다섯 건의 남행 방향 재포장 공사가 진행됩니다. 일단 발린타와크에서 모뉴멘토까지의 북행 방향 공사를 먼저 시작합니다. 일 년간 신속하게 공사를 진행하여 이천이십육 년 아셈 정상회담 전에 마친다는 계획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계속되는 문자 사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투지 서비스 중단을 고려하고 있다고 정보통신부 디아이씨티가 밝혔습니다. 이들은 불법 통신타워 등을 이용하여 은행, 통신사, recruiting 회사인 척하면서 문자를 중간에 가로채면서 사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장비는 주로 투지에서 작동합니다. 이에 따라 투지 서비스 중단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필리핀항공 창립 팔십사 주년을 기념하는 프로모가 진행됩니다. 이월 이십팔일에서 삼월 이십일까지 진행하며 국내선 백팔십사 페소, 국제선 최저 팔십 불입니다. 여행기간은 국내선 사월 일일, 국제선 삼월 일일부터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옥타 리서치 조사에 따르면 칠십육 퍼센트의 필리피노는 필리핀 군대의 업무 능력에 만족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퍼센트는 불만족하는 것으로 응답했습니다. 비사야에서 팔십팔 퍼센트, 루손 육십팔 퍼센트 등을 나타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대통령실 반범죄단체위원회는 이미 등록을 마친 심카드가 페이스북에 판매되고 있다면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또한 더 안전한 심카드 등록 절차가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봉봉 마르코스 주니어 대통령은 선거 유세 기간 동안 가짜뉴스에 대해 더 주의를 기울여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대통령은 금요일 자신이 속한 정당 후보자들을 위한 여러 건의 선거운동에 참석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필리핀 무슬림들은 일요일 라마단 첫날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라마단은 무슬림들이 새벽부터 석양까지 금식하며 기도하는 최고의 명절입니다.
오늘의 따갈록 한마디.
Malinaw ang tubig sa ilog. Malinaw ang tubig sa ilog. Let's repeat it again. Malinaw ang tubig sa ilog. Malinaw ang tubig sa ilog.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베드로전서 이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네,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필리핀 뉴스룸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욱 좋은 뉴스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